아! 와! 잠깐만! 아니 미쳤나봐 진짜. 응?
희철이네 집인데.
기보가.
아이고 아이고 희철아 희철아.
희철아.
희철아. 아, 희철아.
아이고.
아니 근데
이상민.
어우, 총출동인데. 어이구.
임원진.
아, 임원진 맞네요.
아니 근데 나 스타 집은 처음 와봐.
오, 그냥 막 들어가면 안 되지.
왜? 뭔 소리야?
슬리퍼 신자 슬리퍼.
뭔 슬리퍼를?
야, 아유, 야, 뭐 슬리퍼야 집에서.
슬리퍼 신어야죠, 슬리퍼.
기복이야?
기복이야?
아니 바닥이 있는데.
야, 우리
아, 이거는 강아지 위한 바닥이고.
아니야, 야. 기복아. 너 새해부터 좀 바뀐다고 그러놓고 하나도 처음부터 진짜.
내가? 아, 형. 아, 왜냐면 밖에 형 이거 그럼 소독.
야, 이렇게 하얗냐 집이?
소독.
야, 여기 뭐냐?
집이 이렇게 하얘?
무균실이냐 여긴?
무균실? 소독. 와, 아, 그래?
와, 여기.
아니 셋이 무슨 깡패들도 아니고
우리 임원들이잖아. 우리 임원단 또 가정 방문인데.
그래.
어?
그리고 와봐.
그건 그런데.
과자를 먹는 여자를 안 만나면 어떡하냐?
어디가? 어디가?
돌아봐.
모든 여자가 다 과자를 먹는데.
여기가 침대방이야?
기보가 구경 가자.
여기가 침대방이야? 와, 근데 너 침대방이.
형, 아, 양말, 아, 와, 형, 아, 양말, 아, 와, 형, 씨, 미쳤네, 형. 아, 나와, 이 새끼.
이게 뭐야?
아, 나와, 이 새끼.
이게 사람.
야, 침대가 아니네,
여기 뭐냐?
어떻게 자리 잡았어?
저거는
아이고.
야, 침대가 아니네,
여기 뭐냐? 너 뭐 숙소 영어 뭐 그런 거
나 왜 침대를 6개월마다 바꿔야 돼서.
이런 걸 안 해봤어?
형.
아이고.
형. 진짜 형. 너무 오버야, 형. 양말. 형, 진짜, 와. 형. 너무 오버야, 형. 양말 내려. 형, 진짜, 와. 형. 진짜, 와. 형.
야. 너 이렇게 접는 법 알아? 준호야?
처음 봤어.
요새 다 이렇게 접어서 먹어.
뭐 깔끔병이고 뭐고 저거는 맞아야 돼.
근데 이제 희철이가 아, 나 이거 내가 스스로는 너무 깔끔하고 못 고칠 것 같은데 좀 털털해지고 싶다고 그때 단합대회에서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일부러 더 극단적으로 충격요법을 주려고 하는 거예요.
충격요법.
형, 진짜, 아, 진짜, 형. 야, 진짜.
이렇게 하다가
야.
먹여주기도 하자.
열로 들어가. 열로 들어가.
먹여주기도.
열로 들어가, 쓰레기들. 아니, 동생 집에 와가지고 이게.
야, 이건.
어머 어머. 난리 났어.
아유. 그러다가 이거를?
아, 어떡해.
근데 희철아, 진짜 이런 것도 안 해봤어? 이렇게 원래 먹다가 잠이 잘 와. 너 불면증 있다며.
어. 그래서 그런가?
너 이거 먹다가 무조건 먹다가 잠이 잘 와. 응.
어, 맞아. 확 깨더라고 여기.
안 빨리 형 이봐 이 과자 이거.
아니 그걸 과자 먹으면 안 되잖아.
어, 안 되네. 강아지 이거 한 번씩 딱 이거.
이걸 뭘 깔아.
나 일단 침대에서 먹은 적도 없고 그리고 나는 과자 먹을 때도 난 과자도
야, 이것도 기겁할 정도면 좀 세게 가야 될 것 같아.
네, 한번 센 걸 해줘야.
이건 뭐 하려고?
난 화장실? 아! 와! 잠깐만! 아니 미쳤나봐 진짜.
뭐해?
발톱 깎는다고? 와, 이거는
어, 진짜요? 청소기랑 윙 하면 되죠.
아, 이거는 심각하다.
아니 미쳤나봐 진짜. 어우 형!
저건 40대 이상의 남자들의 흔히 볼 수 있는 모습이라고 생각해.
발톱 오랜만에 깎으니까 티라노의 발톱이다. 티라노의 발톱.
아, 어떡해.
이거 진짜 노매너야.
희철아.
야, 지금 발톱 깎는데도 내가 이렇게 잔소리를 들어야 되냐?
뭐야 이거. 내가 내 집에서 뭐라고 하는 게 내가 잘못된 것 같아 지금 셋이 이러니까.
내가 내 발톱 깎는데?
아니 내가
휴지 위에다 올려놓고. 너 발톱 안 깎어?
나는 샵 가서 깎지.
진짜?
나는 샵 가서 깎지.
진짜?
야,
와, 충격이야.
어? 샵에서 왜 깎어?
야.
야!
어?
진짜로 희철아, 정말 너에게 어떤 일, 뭐 인간이니까, 사람이니까. 지금부터 인간이기에 할 수 있는 어떤 약간의 선을 넘는 행동들. 그렇다고 그게 선을 넘는 행동들이 아니야.
맞아요.
소파에 양말 신고 뭐 침대에 뭐 이렇게 누워서 과자 먹고 뭐 이런 게 그런 것들을 이제 조금 열어놓으라고. 왜?
나 옛날에 다른 데 있을 때 여자친구 있을 때 근데 그런 얘기를 했어요. 여자친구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 친구가. 너무 조심해서 술이 깬대, 우리 집에 오면.
진짜?
그 얘기를 했어.
그렇다니까 이게 살얼음판이라니까.
사람이 좀 풀려야 되잖아.
네.
얘를 만나면 긴장을 하게 되는 거야.
그렇죠.
그러면 안 돼.
그러니까 너무 사람들이 있잖아. 너 너랑 만나면 술이 막 잘 들어간다 그러지. 너랑 같이 있으면 술이 안 취해서 그러는 거야. 사람을 너무 긴장하게 만드니까.
그렇지.
아니 근데 나 진짜 옛날에
그럼.
그러니까 술을 잘 못 마시는 친구 만났어. 집에서 이제 술을 마시는데 취했는지 화장실 가서 이제 토를 한 거야. 근데 난 전혀 몰랐지. 한참 있다 나오더라고. 내가 왜 괜찮아 그랬더니 자기가 토를 했는데 내가 이 깔끔한 거 이게 너무 무서워서 화장실 청소를 다 하고 나온 거야.
그래.
나 그런 적은 있었어.
그러니까 왜냐하면
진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그렇게 알려져 있잖아. 그러니까 너를 만나는 누구라도 같이 있으면 주변을 계속 살피게 되는 거야.
너를 너무 좋아하지만 가까이 가기가 쉽지 않은 거야.
응. 어쩌면 뭐 준호랑 같이 만나면 준호가 인기 더 많을 수도 있어, 마지막에. 마지막에 이렇게 자리가 끝날 때쯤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준호 봐라. 준호. 요즘 사람 만나는 사람한테 아니 집 좀 치우고 살아 이 사람아.
아니 그럼 와서 치워줘. <laughs> 알겠다.
아,
치워하거든.
얼마나 편하게 다가가.
어? 이제 나이 먹는 운명을 받아들이는 걸로 이제 해야 돼. 예전에는 이제 슈퍼주니어 희철 나는 깔끔하고 뭔가 이제 우주 대스타 이런 게 있었으면은
아 그럼
오! 안 돼! 안 돼!
희철이 몸 난리 난다.
안 돼, 안 돼, 안 돼. 내 발톱 냄새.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얘 처음 맡는 냄새였나 봐.
우리 집에서 처음 맡는 냄새고 기복이 우리 집에서 처음 보는 상황이야 이게 지금.
뭐에 홀린 듯이 그쪽으로.
처음 이상한 냄새 맡았어.
아이고, 하나.
미안해, 미안해.
그냥 사람에서 나는 냄새야.
청소하고 발도.
어? 아유 진짜. 여자친구가.
이건 뭐 하려고?
루즈를 발라.
여자친구가 이렇게 루즈를 바르고 이렇게 나는데 술이 취한 거야. 여자친구. 너랑 술을 먹다가. 이렇게. 그래서 이제 희철이한테 막 부축받아서 왔어.
어디 들어가? 어디 형이 여자친구죠?
형 여자친구야? 어.
아, 오빠 힘들어.
아, 뭐죠? 저 무슨
립스틱 바르고.
아, 저 일반 세제로 잘 안 지워지는데.
만약에 이렇게 됐단 말이야. 여자친구가 얼마나 민망해서 술이 깨면.
너무 민망하죠.
너무 미안하잖아. 그지?
같이 먹었으면서.
어. 그러면 쟤는 그걸 몰라. 왜? 이런 걸 안 해봤으니까. 이게 왜? 이런 걸 안 해봤으니까. 이게 여자친구가 봤을 때 얼마나 미안하겠어.
미안하죠.
그지?
그렇지.
그러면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나는 안단 말이야. 뭐냐? 집에 스프레이만 있으면 된단 말이야. 스프레이, 헤어스프레이. 어?
어? 헤어스프레이요?
헤어스프레이.
왜?
어?
어, 진짜?
헤어스프레이를?
스프레이로 뿌려.
어? 기보가 이리 와, 기보가. 기보가 이리 와.
먹는 거 아니야?
스프레이로 살짝 옆에서 자고 있을 거 아니야? 물티슈.
스프레이를 뿌리고?
스프레이 뿌리고 얘를 닦아.
말도 안 돼.
듣도 보도 못한 건데?
그게 된다고?
거짓말.
어? 닦이네? 이야, 신기하다 이거.
깔끔해, 깔끔해.
어머, 저
거짓말. 와, 저거 처음 알았네.
오, 진짜 립스틱.
왜냐면은 마스크, 천 마스크 가끔씩 끼거든요. 그러면은 거기 묻으면 안 지워져요, 빨아도.
아.
저렇게 하면 되겠구나.
아니 형, 헤어스프레이로 그렇게 닦아도 결국 베개 안에는 헤어스프레이가 남아있는 거 아니야.
헤어스프레이는 알코올 성분이란 말이야. 알코올 성분은 날아간단 말이야. 그래서 자기가 여기에 뭘 묻힌 게 이렇게 싹 사라지잖아.
진짜 신기하다. 이거는
향수 뿌릴 필요가 없네.
그리고 여자친구가 가면 그때 빨면 되는 거야.
야, 근데 깔끔하게 져주네.
지워.
야, 진짜 깔끔해. 봐봐.
형, 그러면 줘봐.
우와, 깔끔하다.
뭐? 이거 있어 지금.
루저 어디 있어?
응, 여기 있어.
야, 냄새도 너무 좋아요.
그지? 향도 좋지.
우와, 형 냄새.
근데 그런 건 고쳐야 돼.
그건 고쳐야지.
뭐해?
맞아.
물론 고쳐야지. 근데
그러면 여자친구랑 이렇게 술 먹다가
보는 앞에서 하면 더 멋있을 거야.
지워버리고.
뭐 하는 거야?
그거 저 자기도 그러잖아. 이 형 이기적이래 지금.
아니 이래야지 그러면.
이렇게 됐어.
야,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못 입는다 이거.
뭐 해봐 해봐.
자, 자. 자기야 잠깐만. 괜찮아. 전혀 괜찮아, 자기야. 자기야. 아니. 지우면 되지. 티슈.
지우면 되지.
지우면 되지.
자기야 지우면 되지. 이거 뭐. 응?
어, 지워진다. 이봐, 지워져. 이게 됐다고요?
전화.
팔이 젖었어, 옷이. 다 젖었어. 달라붙겠다, 옷이.
야, 나 춥다.
그만 뿌려.
야, 춥다. 너무 차갑다.
그리고 이게 뭐야 이게.
아 이게
봐봐, 여자친구한테 이럴 거야? 이렇게 된다니까?
아, 술 적당히 먹어야지. 뭐 하는 거야?
야, 너 그만.
어디? 아니요, 뭐 때리세요? 저기요. 살이 아프다고요. 살이 그만 좀. 관절이 아파.
자기야, 이거 잘 안 지워지는데?
사준대잖아.
아, 이거 망했다 이거.
어떡해.
지워진다며. 지워진다며. 어?
봐봐, 표정 봐.
어?
여봐, 저봐. 본인들이 겪으니까 종민이 형, 형도 가볼까 내가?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진짜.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진짜. 이거 진짜 미안하다. 이건 진짜 안 돼.
오빠! 오빠, 나 오늘 취했다. 오빠 오늘 술 잘 들어오는데?
집에 가, 집에 가.
가슴에 안겨봐 한번.
여봐. 여봐, 형 해볼래?
아니지, 극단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앉아봐.
여봐, 이게 사람들이
너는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 정도는 열어주라는 얘기지.
그렇지. 이게 열렸냐고.
이게 상황을 좀 열어주라는 얘기지.
아, 오케이.
너도 참, 응?
물 같은 거 하나만 줘라요.
아, 물 마르다. 어우.
그래, 여기 이런 게 없어.
물은 많어. 어디가?
화장실. 뭐 화장실도 깨끗하네.
형 화장실 밖에 화장실로 가.
왜? 나 안방 화장실 좋아해.
화장실도 깨끗하더라고 아까 보니까.
너 똥 쌌니? 너 똥 쌌니?
아, 뭘 또 가요.
뭐 했어요?
어떡해.
깔끔하게 싸고 왔어.
영역 표시했어요?
참 남의 집에서 똥 잘 싸.
아! 뭐야 이게? 아, 뭐야 이게? 아, 씨, 김준호.
왜?
넌 형도 아니야 이제.
왜?
진짜야 가짜. 빨리 해. 나 진짜 심각하거든. 다 철회시킬 거야 진짜. 진짜 가짜죠.
뭔데?
뭐가?
아 뭔데? 내가 볼게. 너 일단 내가 보고 올 때까지.
저 진짜야 가짜. 저 진짜면 진짜 심각해.
아니 그러니까 너 보고 올
상황극이라고 할게. 형 꽁트 좋아하니까.
아이씨. 미친놈. 똥을 변기 위에 올려놨어. 진짜 똥인데?
진짜면 나 진짜 형 진짜 어떻게 할지
대박이다.
기복이 똥 아니에요?
아이, 설마.
기복이 똥이죠?
가짜 같은데. 못 살아.
나 은퇴할 수도 있어. 형 어떻게 하고?
눌러.
이겨내.
진짜로? 희철아, 희철아, 너 저거 이겨내면 너 바로 잤어.
내가 통을 이렇게 싸놓겠냐?
와, 나 너무 놀라가지고.
휴지심으로 만들었대.
아, 찰흙.
휴지심. 두루마리 휴지. 그 안에 거. 이렇게.
아, 진짜.
설마 저기다 쌌겠어.
아, 뭐, 아니 그래. 희철이 성격 좀 바꾸고 깔끔하고 좀 적당해서 여자친구로 생기고 결혼도 하게 하는 형들의 마음은 아는데 이건 상황극이 너무 같잖아, 형. 어?
근데 이런 <laughs> 경우가 있어요.
와, 가졌어.
어?
살면서 너가 술 취해서 물을 안 내리는 경우가 부부간에 진짜 많아.
내가?
있을 수 있어. 아니 내렸다고 생각했는데 안 내려갈 경우도 있다니까?
그러니까 저런 거를 네가 봤을 때 아니, 일어날 수 있어. 너 진짜 일어날 수 있다니까.
나도 이런 똥피소드를 많이 얘기해서 방송에.
아, 희철아.
근데